이야, 완전 비주얼 죽음인데. 자, 올라와요. 올라와요. 챕니다. 오케이. 야, 물고기 많다. 어려서 여기서 놀았나? 아, 내려가는 길이 없어요. 굉장히 좋아 보이는 자리가 하나 있었는데 좀 헤맵니다. 알아본 자리는. 어, 여기 길이다 이거. 어, 여기 길인데? 자, 길 찾았어요. 수초 제거기를 갖고 와가지고 좀 뚫어 놓겠습니다. 오, 좋아. 길이 있었어. 차 여기다 딱 대고. 그래요. 가보자. 야, 이 모기 엄청 많을 것 같은데? 들어갑시다. 지금 요 길에서 내려와 가지고, 아, 산그늘이 지니까 쫙 좋다 여기. 와, 포인트 진짜, 아, 포인트 좋아요. 고기가 있을지는 모르겠는데 일단 아, 포인트 좋습니다. 여기도 배수가 좀 된 것 같아요. 저는 여기다가 대를 펴고 점심 준비를 하겠습니다. 배가 고파, 배가 고파. 십 미터 이동하는데 와, 땀이 막 비 오듯이 쏟아지네. 그리고 또 하늘에 비가 올라고 폼을 잡고 있으니까 파라솔 먼저 준비를 해야 될 것 같아요. 와, 옷이 그 짐 한 두 번, 세 번 날랐다고 옷이 다 젖었어.
지금 날이 이제 더위는 한풀 꺾여 가지고 막 그렇게 덥진 않은데 지금 뭐 가을 장마라 그래 갖고 굉장히 습해요. 습하니까 땀이 많이 납니다. 와, 진짜 땀이 아주 쏟아지네. 땀이 쏟아져. 일단 시작은 두 대만 하고 진짜 입질 없으면 추가로 편성을 해보겠습니다. 지금 수면에 노는 고기들이 좀 보이는데 붕어인가? 경치도 좋고 시원하고 이 사방이 이렇게 산으로 막혀 있으니까 눈이 진짜 시원합니다. 자, 미끼를 미끼를 만들어야죠 이제. 자, 오늘도 미끼를 옥수수 글루텐 두 개를 섞어 갖고, 자, 옥굴루 오십 씨씨에 고온 옥수수 오십 씨씨, 그리고 물은 오십 씨씨만 넣겠습니다. 오늘은 어분으로 집어제도 좀 만들어 볼게요. 자, 이렇게 해서 오늘 미끼는 요 두 녀석으로 하도록 하겠습니다. 뭐 붕어가 없는 저수지는 없겠지만 저는 여기에 낚시를 한 번도 안 해봐 가지고 정보가 전혀 없어요. 아버지께서 블루길 엄청 많다고 그러셨는데 지금 어분이 들어갔으니까 블루길이 많으면 분명 입질을 할 겁니다. 어우, 수심이 생각보다 무지한 깊네. 아우, 금강산도 식후경이다. 밥 먹고 하자. 밥 먹고 하자. 와.
아, 계획을 좀 바꿔야 될 것 같아요. 제가 고기를 구워 먹으려고 그랬는데 아무래도 여기서 고기를 구워 먹으면 기름이 물로 다 튀어 들어갈 것 같으니까 고기를, 고기를 삶읍시다. 이 삼겹살이거든요. 물이 끓면 넣어야지. 와, 이 땀이 멈추질 않네. 아이고, 저는 입질이 온 줄 알았더니 <laughs> 잠자리가 찌위에 앉아가지고, 아, 자식 깜빡 속았네. 맛있을 것 같아요, 왠지. <laughs> 저놈 잠자리 시키버려. 고기를 구워 먹게 되면 같이 구워 먹으려고 마늘을 챙겨왔는데 고기 찍어 먹을 고추장도 가지고 오고요. 라면 스프를 넣고 지금 물을 끓이니까, 고기를 삶으니까 아주 아주 일품 요리 냄새가 납니다. 사실 지금 시간이 한 두 시 반쯤 돼가지고 입질에 대한 기대감은 하나도 없고, 솔직히 뭐 저는 밥 먹으러 온 거니까 별 기대는 안 하는데 그래도 한번 입질을 와줬으면 좋겠어요. 야, 이건 완전 뭐 돼지찌개인데? 그러니까 보이는 비주얼로 봐서는 굉장히 맛있을 것 같은데 잘 익고 있네. 여기다가 이제 라면을 넣어주면 되겠죠? 거의 익은 것 같은데. 이야, 완전 비주얼 죽음인데.
진짜 맛있을 것 같은데. 저 잠자리 저 자식 저거 이제 왼쪽 뒤로 옮겨갔네 또. 자, 고기가 다 익었는지 한번 먹어봅시다. 음, 자세가 조금 불편하긴 한데 저 너무 맛있네요. 아. 야, 어제, 어제 소주를 한잔 했는데 와, 막 해장이 지금 되는 기분입니다. 아, 여기 새우가 많이 있나 보다. 지금 제 방에는 새우 잡는 분이 계셔가지고 지금 새우망을 놓고 계시네요. 새우가 그렇게 많나? 와, 새우가 그렇게 많나 하고 보려고 그랬더니 새우가 엄청 많네. 이게 지금 난반사 때문에 조금 덜 보이긴 한데 지금 제가 어분을 옆에다가 살짝 뿌렸거든요. 새우 모으려고. 아주 새우 그 머리통에 어분들로 꽉꽉 들어찼습니다 지금. 와, 여기 새우 진짜 많네요. 자, 한번 잡아봅시다. 지금 뭐 잡을 만한 게 없어가지고 떡밥 그릇을 물 안에다 넣어놓고 그 안에다 어분을 좀 뿌려놨거든요. 자, 요 안에, 오, 벌써 벌써 지금 새우가 한 마리 난간에 서 있어요 지금. 이야, 저 녀석 지금 머리, 머리 안에 그냥 떡밥으로 가득 차 있는데 벌써 한 마리가 지금 들어갈까 말까 고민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 지금 주변에 완전 새우가 빠글빠글 모여 있어요. 빠글빠글.
여기가 새우가 이렇게 많은데 블루길이 없겠는데? 야, 통 안에는 또 안 들어가네, 이 자식들이. <laughs> 무슨 피리도 왔어요, 피리. 새우가 들어오면 어, 긴 대를 하나 펴서 이쪽에 하나 놔, 놔야 될 것 같아요. 오른쪽에다가. 야, 새우가 꽤 들어왔네. 자, 한번 걷어볼까요? <gasps> 와, 발 앞에 새우 진짜 많아. <laughs> 요 녀석들, 요 녀석들. 아, 근데 미끼로 쓰기엔 너무 잘다. 새우가, 새우가 잡혔어요. 잡혔는데 사이즈가, 사이즈가 너무 작아요. 한 마리 딱 쓸 수 있겠네, 한 마리. 요 녀석 달아서 저 우측에다가 긴 대를 하나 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제가 가지고 있는 가장 긴 대 사 점 팔 칸으로. 어? 사, 사 칸이네. 사 점 팔 칸인 줄 알고 뺐는데 사, 사 칸이 들어있네요. <laughs> 사 점 사 칸으로 하겠습니다. 사팔 들기 힘들어요. 아, 그리고 오늘 지금 촬영분부터는 어, 포케이 영상이 아니라 천팔십에 육십 프레임짜리로 풀에이치디 모드로 촬영을 하겠습니다. 제가 아주 편집하다가 와, 우와, 그렇다. 우와, 와, <laughs> 붕어가 되게 작은 게 물었는데 와, 막 꾹꾹꾹 소리 날 정도로 막 힘을 쓰네. 와, 따. 먹고 가버린 줄 알았는데 달려 있, 먹고 있었나 봐요. 찌가 두 번 쭉쭉 빨고 들어가 가지고, 야, 어떻게 걸려도 또 희한하게 걸렸네. 얘는 구경하다가 걸렸는데 아무튼 뭐 예쁜 붕어 한 마리 나왔습니다. <laughs> 친구가 밥 먹고 있는 거 구경하다가 걸렸나 봐요. 주둥이 옆에 걸렸어요. 바늘이. 주둥이에 걸린 게 아니라. 자, 두 바늘 채비할 때는 붕어 잡고 놔주고 할 때도 굉장히 신경 써야 됩니다. 붕어가 털어가지고 이 바늘이 제 손에 박히는 경우가 있긴 있으니까. 저는 많이 봤어요. 쌍바늘 쓰다가 자기 손에 바늘 박혀가지고 막 병원 간 사람들. 와, 똥을 엄청 싸놓네. 얼른 가자. 자, 첫 수. 굉장히 깜찍한 녀석이 첫 수로 나왔습니다. 야, 멋있게 한번 해봐. 어, 그, 오, 그렇지. <laughs> 자, 가라. 깜짝 놀랬지? 이야, 꽝은 아닙니다 일단. 아, 갑자기 저 긴데 새우 미끼가 굉장히 기대가 됩니다. 어, 사고 한번 치자. 우미 새우가 탈출했고 걸어가. 얘 이 새끼들아. 오, 다 나왔네. 와, 새우가 탈출해가지고. 와, 이 자식들 언제 이렇게 다 튀어나왔어. 어이가 없네. <laughs> 새우가, 새우가 다 나와서 가버렸어요. 아씨, 제일 작은 거 이거, 이거 미끼로도 쓸 수 없는 거 이거. 별수 없다. 너라도 끼자. 아, 확실히 뉘어놓으니까 새우가 엄청 들어가네. 그렇지, 좋았어. 어이, 어, 이 자식이 먹고 나가버리네. 안되겠다. 자, 오케이. 오, 예. 이번엔 좀 많이 잡혔습니다. 자, 이번에는 새우가 조금 더 큰 씨알이, 큰 씨알이 잡혔어요. 요걸로 낚시를 해봅시다. 자, 어거지로 떡밥통으로 잡아놓은 새우 미끼로 공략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저쪽을 노릴 거예요. 아주 잘 들어갔는데, 와, 이거 딴짓만 하면 또 입질이 오고 있네. 자, 새우 미끼 지금 가지고 가요. 걸었어. 이야, 이렇게 큰 게 나오다니. 자, 새우를 먹고, 아랫바늘 새우를 먹고 또 예쁜 소형붕어가 한 수 더 나왔습니다. 완전 삼켰어요 지금. 어, 이 채비가 좋은가? <laughs> 그냥 이 채비로 해야 될 것 같은데. 그나저나 이거 바늘 삼켜가지고 내 포잽으로 빼야 될 것 같은데. 와, 붕어는 진짜 깨끗하고 이쁩니다. 씨알이 조금만 컸으면 좋겠는데, 어, 저는 원래 고기 잡으러 온 거 아니고 밥 먹으러 왔기 때문에 뭐 이 정도도 굉장히 어, 만족한다고 말 못하겠습니다. <laughs> 안 나온 것보다는 훨씬 좋긴 한데.
와, 지금 새우 미끼에 긴데 입질이 살짝 옵니다. 지금 약간 들고 옆으로 이동하고 있거든요. 자, 올라와요. 올라와요. 셉니다. 오케이. 와, 고기가, 고기가 제가 챔질하니까 깜짝 놀랐나봐요. <laughs> 힘을 안 써, 힘을. 사이즈는 좀 되는데. 와, 이야, 이런 붕어가 있었다고? 야야야야야야야. 야야야야, 나 가만히 있어, 가만히 있어. 자, 자, 제법 괜찮은, 제 기준에는 제법 괜찮은 황금붕어가 한 마리 나왔습니다. <laughs> 이야, 이런 게 또 이 낮 시간에 새우 미끼를 먹고, 야, 진짜 깜짝 놀랐다. 야, 역시 조금 쓸만한 녀석들은 한두 마리 올리고 그냥 지 갈 길 가는 것 같아요. 어머, 야야야야야, 아직 가지마. 아직 가지마. 좀만 있다가. 와, 새우. 자, 야, 붕어 진짜 예쁘죠? 야, 이렇게 큰 녀석을 만날 거라고는 진짜 생각도 못했네요. 그리고 그간 고기 잡겠다고 참 멀리만 다녔는데 어리석었습니다. 이렇게 가까이에 이렇게 깨끗하고 청정 소류지가 있었는데, 자, 이 녀석도 빨리 살려주고 또 새우를 잡아야겠네. 가라.
하나 아쉬운 거는 지금 벌초 작업이 아직도 한참 남은 것 같아요. 저기 지금 벌초 하고 계시는 게 보이는데 그 소음이 조금 아쉽습니다. 굉장히 조용한 곳인데. 야, 새우를 그만 잡으려고 그랬는데 새우 잡아야겠다. 앞에, 앞에 새우들이 하도 많아가지고 그냥, 그냥 살짝 손으로 미니까 얘네들이 뒤를 안 보잖아요. 새우들은 그냥 후진만 하니까 얘네들은 제법 잡혔어요. 어, 비 온다. 요즘은 비가 이렇게 오후쯤에 오더라고요. 자, 파라솔 밑으로 대피. 와, 방금 막 <laughs> 어, 방금 보셨죠? 찌를 한, 한 다섯 마디 정도를 아주 쭉 빨고 가는 입질이 왔는데, 예신이야 그게? 자, 완전 몸통 올라왔어요. 걸었어. 야, 이게 고기는 <laughs> 고기는 참 작은 거 나오는데, 아유, 무슨 장어를 잡아왔어. 고기는 참 작은 거 물었는데 이게 아까 쫙 빨고 갈 때 물었었나 보다. 물었었는데 밑에 바늘이 수초에 걸려가지고 블로킹 했나봐요. 블로킹. 자, 이 두 바늘 채비 쓰시는 분들 진짜 주의하셔야 돼요. 저 많이 봤습니다, 진짜. 이 두 바늘 채비를 할 때는 고기가 물었을 때는 가급적이면 이렇게 바늘을, 다른 바늘을 뭐 잡아 놓으시는 게 훨씬 안전해요. 고기가 털면 이 밑바늘이 요동을 치거든요. 많이 봤다 그랬죠, 제가. 아버지 두 번 봤습니다, 두 번. <laughs> 저희 아버지. 저희 아버지가 두 바늘 채비를 좋아하시는데 꼭 바늘을 손에다가 이렇게 박아 놓으시더라고요. 예전에 영산강에서 숭어 막 잡을 때 그때 옆에서 도와주시는 아저씨가 자기가 바늘 빼준다고 하다가 숭어가 막 난리를 치는 바람에 아, 병원 가셨습니다, 그분도. 자, 새우 수염이 약간 나와 있을 정도로 요 녀석이 새우를 탐하고 나왔습니다. 자, 이렇게 새우를 먹었는데 새우 수염만 살짝 보이죠? 이렇게 작은 녀석이 <laughs> 새우를 아주 당차게 먹고 나왔어요. 자, 살려주고. 우와, 이 새우들 봐라. 새우가 그냥 바글바글하네. 오늘 지금 더 네 마리 잡았죠? <laughs> 밥 먹으러 왔는데 밥 먹으러 안 오고 고기 잡으러 올 때보다 고기를 더 잘, 더 잘 잡고 있어요 지금. 자, 몸통까지 한 마디. 아예 안 보이네. 자, 몸통 살짝 보이죠 이제? 진작 물었는데 몸통이 보이면 <laughs> 챌라 그랬더니 원체 작은 녀석이라 원체 작은 녀석이라 몸통을 보여줄 듯 말 듯 줄 듯 말 듯 하더니 결국 보여주긴 했는데, 야, 진짜 사이즈가 이게 뭐냐 이게. 진짜 진짜 이런 아가 사이즈가 새우를 먹고 나와요. 새우 대물낚시는 옛말이에요 진짜. 가자. 과연 채비가 어떤 영향을 줄지. 왼쪽은 지금 현장 찌맞춤 영 점 맞춰가지고 두 바늘 채비 넣고요. 오른쪽은 바늘만 바닥에 살짝 닿아 있는 그런 형태의 지금 낚시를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맨 우측에 사사카는 약간 무거운 swivel 채비예요. 그 아래 swivel이 일 그램짜리입니다. 자, 또 새우 미끼의 오른쪽 가운데 삼 점 이 칸에 입질이 왔어요. 쭉 올라오죠? 와, 안 나오네. 역시 몸통을 봤어야 돼. 원체 채비가 약 예민해 갖고 몸통까지 보여줘야, 아니면 빨고 가면 참 제가 판단하기가 쉬운데. 야, 그새 또 탈출했냐? 아, 이 자식들 아주 쇼생크 새우네. 주변 경치 한번 보실래요? 자, 매콜 다 먹고 마무리하자. 아우, 미련을 버리자. 시간 늦는다. 낚시는 언제고 할 수 있는 것이고. 자, 여기까지.